자, 해 뜹니다, 여러분들. 해 떠요. 아, 좋습니다. 아따, 멋지고 마이. 자, 오늘 열세 물이에요. 아, 재작년인가? 와서 낚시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고 간 기억이 있는데. 아, 겨울 낚시는 진짜 괴롭다, 괴로워. 여러분들, 감생이가 뭐라고 이 추운 겨울에 새벽부터 기어 나와가지고, 아유, 그 새벽에 따뜻한 아랫목에 들어앉아갖고 잠이나 푸지러 잘 낀데. 아, 그래도 일하러 왔으니까 일을 열심히 해야지. 아, 아, 이 자리를 조금 잡아야 되는데, 지금 물은 지금 이쪽으로 좌측으로 가는 것 같은데, 이쪽에 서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, 김이 너무 많아요, 여기는. 아니, 여기 내려갈까? 내려가서 합시다. 자, 여러분들 여기서 합시다. 자, 보세요. 뭐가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. 보세요, 여러분들. 뭐가 나올 것 같다 했지요? 나오잖아요. 뭐가 나올 것 같다니까. 도레미? 이게 아닌데. 찌는 안 보여요, 여러분들. 찌는 안 보여. 지금 바람이 죽었어요. 아까 나올 때는 바람이 있었는데 지금 확 죽었어요, 이제. 이제 고기만 잡으면 되는데 고기가 물어줄란가.
어휴, 어이씨. 길어서 한 사십 분 나올 것 같은데. 아휴, 그래도 한 마리 잡았다. 여기가 자리가 하루 종일 역광입니다. 찌도 안 보이고 뭐 캐스팅 한번 하고 찌 찾는데 한참 걸려요. 그리고 바닥에 수초도 많아요. 지금 수초도. 하루 종일 물 안 가겠어요 이거. 에? 하루 종일 물이 가도 완전히 찌끔찌끔 가는 거 있죠. 고래 갑니다. 그렇게 그렇게 가다 보니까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낚시. 안녕하십니까, 추영철입니다. 간만에 섬에 나왔습니다. 간만에. 요즘에 날씨가 어떠냐면 계속 바람 불어가지고 출조 자체를 하기가 힘들어요 요즘에. 또 오늘 간만에 날 좋아요. 간만에. 내일 되면 또 바람 불어갖고 또 출조를 못합니다. 요즘에 낚시 다니기가 조금 힘드네요. 본섬 낚시보다는 이제 부속섬으로 이제 부속섬으로 낚시를 다녀야 되는데 내 바람 불게 오늘 간만에 이제 부속섬에 나왔습니다. 오늘 여기는 포인트는 비밀. 아까 낚시를 해보니까 수심이 한 대략 육 미터 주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, 지금 바닥에 보면 수초가 많아요. 수초가 살짝 걸렸다가 들어주면 빠지고 들어주면 빠지고 그렇답니다. 지금 물이 좀 제대로 안 가요. 물이 좀 세게 좀 가줬으면 좋겠는데 물이 찔찔찔찔찔찔 가는 건지 마는 건지, 예? 모르겠습니다. 오늘 낚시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오늘 낚싯대는 제가 항상 사용하는 채비죠. 낚싯대는 일 점 이오대, 릴은 삼천 번, 원줄 삼 호에 목줄 이 점 오예요. 찌는 지금 일 점 오 찌 가지고 반유동하고 있어요. 반유동. 바늘은 감성이 바늘 사 호, 그 목줄에다가 비봉돌 하나 물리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낚시하고 있습니다. 오늘 조금 씨알 괜찮은 걸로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물이 좀 가면은 씨알이 좀 괜찮은 게 하나 물 것 같은데 물이 영 안 가네. 오늘 여기서 오늘 하루 종일 낚시를 해봅시다. 오후까지 하루 종일 눈 뻘겋게 찌 찾는다고 눈 뻘겋게 해가지고 오늘 낚시해보도록 합시다. 한 마리만 물어봐라 요것더라. 여기는 장타 쳐가지고 이제 낚시를 할 거예요. 장타 쳐가지고. 장타 낚시하면 힘듭니다. 힘들어. 밑밥 칠 때 힘들어요. 그 엘보도 잘 오고. 안 그래도 엘보 때문에 아파 죽겠는데. 아, 그리고 요즘에 감생이 잡기가 힘드네요. 예. 부속섬에 나오면 물긴 무는데 본섬에서는 뭐 거의 별 기대가 없어요. 기대감이. 기대감 없이 낚시합니다. 본섬은. 아, 또 물을 움직이긴 움직이는 것 같아. 찔찔찔 하네, 진짜. 고기가 안 물어도 좋은데 물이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침에 나올 때만 해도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바람 하나 없네 또. 바람이 거의 없어요.
간만에 나오니까 좋긴 좋네. 예? 간만에 나오니까 좋긴 좋습니다. 아따, 원줄 시원하게 차고 가는 찔 한번 받아보고 싶네. 어, 원하는 사이즈가 아니요. 여러분들 철수합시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합시다. 아, 다 낚시 힘드네, 힘들어. 안 나오는 걸 어쩔 수가 없지 뭐. 어쩔 수가 없죠. 나오긴 나오는데 저는 그렇게 쫓아다니면서 낚시하고 싶긴 하네요. 내려갖고 그냥 뭐 있으면 잡는 거, 없으면 못 잡는 거고, 예. 못 잡으면 못 잡는 대로 그러는 거죠 뭐. 포인트 형님, 포인트 제가 하나 찍어 드릴게요. 어, 저 상추자에 가면 블루오션이라고 있어요. 민박집. 그 바로 앞에 항해, 거기서 한번 낚시해 보세요. 그럼 이런 것들 아마 나올 거예요. 아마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이 나와요. 그래서 낚시하세요. 왜요? 왜요? 그래서 낚시해보라니까. 항에서 낚시해보라니까. 뭐 굳이 멀리까지 가요. 그 안에서 해보면 되지.